그러니까. 가자 가자.
가자 가자.
화폭장 바로 깨줘야지. 괴력 씨 한번 먹고.
갤럭시 안 먹고.
와우!
그래 이거 만나기도 전에 섬광탄 뿌려주면 애 좋아함.
화폭장. 알아.
오케이 가자.
아, 칼 안 가라.
난 그거 안 넣어놨어. 자나? 어, 나 나무 좆됐다.
아, 잔다. 죽여 죽여 죽여. 마비야 어차피.
어, 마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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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비.
<laughs> 수면에
<laughs> 얘 우리 인식도 못했어 지금. <laughs>
막. 그렇네. 인식도 못한 상황이.
부금이 너무 삭막해. 어떡해.
브금이 안 들려.
<laughs> 잔다.
어, 잔다.
어, 나 철갑 안 돼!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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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뭔 상관이야. 또 카페 그냥.
나보고 진짜 저격하라는 거지? 아주 이 양반 세세 이상 바꿔와가지고 난 뒤에서 저격만 하고.
<laughs> 마비다 마비.
<laughs> 아직도 인식 못했어.
아니 나 마비인가?
아니야 아니야.
아니지.
애 죽어가. <laughs> 두 개 닦았어.
<laughs> 미치겠다. 괴로가 나 때리고 있어.
아, 드디어 인식했어.
드디어 걸렸다. <laughs> 음, 이제 이제 강도 복장 끼워야지. 이제 하나 먹고.
강도 복장이고 나발이고 애 죽었어 이제.
<laughs> 철매석이 두 개. 아, 마비 걸렸어.
아,
<laughs> 아, 개꿀.
이거, 이거 개 너무한데? 그냥 아주 그냥.
<laughs>
애가 인식, 우리 인식했을 때 이미 처음에서 두 개 떨고 상황이.
철매석 두 개가 떨어져 있어. 아, 졸라 웃겨.
우리 인식했는데 벌써 피가 이십 퍼센트야 남았어.
아, 나 이거 찍어놔야지.
미친.
<laughs> 와.